옛날 옛적 아름다운 마을에 건강한 라이프라는 이름의 상점이 있었다. 이 상점은 마을 사람들에게 면역력을 증가시키는데 필수적인 조언을 제공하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다. 상점의 주인인 미나는 건강 전문가로 소문난 인물이었다. 그녀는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그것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데 열심이었다. 어느 날 미나는 마을 사람들을 상점으로 초대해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한 7가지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날 저녁 상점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기대감이 가득했다. 미나는 부드럽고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첫 번째로 미나는 균형 잡힌 영양 섭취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했다. 여러 색깔의 채소와 과일, 양질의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섭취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렇게 함으로써 몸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다고 했다. 두 번째 습관은 규칙적인 운동이었다. 미나는 몸을 자주 움직이는 것이 면역 세포의 순환을 도와준다며 걷기나 조깅, 심지어 요가와 같은 간단한 운동조차도 좋다고 말했다. 그녀는 사람들이 각자의 상황에 맞는 방식으로 꾸준히 몸을 움직이도록 권장했다. 세 번째로 충분한 수면을 언급했다. 매일 밤 최소 7에서 8시간의 양질의 잠을 자는 것은 면역 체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잠은 몸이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이라는 것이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였다. 미나는 마음의 건강이 몸의 면역력에 큰 영향을 미친다며 명상이나 산책과 같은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습관을 들이라고 조언했다. 그녀는 또한 긍정적인 생각과 감사의 마음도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 다섯 번째로 미나는 위생 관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했다. 손을 자주 씻고 청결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감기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강조했다. 여섯 번째 습관은 충분한 수분 섭취였다. 물은 신체의 모든 기능을 돕고 해독 작용을 도우며 면역 세포의 활동을 촉진한다고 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습관인 금연과 절제된 음주에 대해 말했는데, 담배의 유해 성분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며 과도한 음주는 면역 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린다고 경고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해 꼭 필요한 선택이라고 말했다. 이야기가 끝났을 때 마을 사람들은 미나의 조언을 따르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이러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며 면역력을 높일 수 있을 것이라 믿었다. 미나는 그들이 앞으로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이어가는 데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이렇게 건강한 라이프 상점은 마을 사람들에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전파하며 누구에게나 친근하고 따뜻한 장소로 자리 잡았다. 미나의 이야기는 그들에게 건강한 삶의 시작을 위한 열쇠가 되었고, 그들 모두는 더 밝고 건강한 미래를 꿈꿀 수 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나는 거울 앞에 서서 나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활기차고 건강했던 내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어느새 피곤하고 지친 얼굴만이 내 앞에 거울 속에 비춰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는 결심이 들었고 그동안 미루어왔던 몸매 관리에 대한 의지를 굳히기로 했습니다. 하루에 딱 30분씩 단 14일만 집중하자는 마음가짐으로 운동 루틴을 짰습니다. 다양한 운동 방법들을 찾아보고 여러 전문가들의 조언을 참고하여 나 자신에게 적합한 루틴을 구성한 것입니다. 운동의 첫날, 헬스장에 처음 들어갔을 때 느꼈던 어색함이 다시 내게 밀려왔습니다. 그러나 금방 마음을 다잡고 첫 번째 루틴을 시작했습니다. 워밍업으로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10분 동안의 조깅을 했습니다. 이후에는 체중을 이용한 스쿼트, 팔굽혀펴기, 플랭크와 같은 기본적인 전신 운동을 포함하여 몸의 각 부위를 고루 단련할 수 있도록 루틴을 짰습니다. 루틴의 초반에는 근육통과 피로감이 심하게 몰려왔지만 꾸준함이 위대한 결과를 만든다는 믿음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내기로 했습니다. 다행히도 3일차 즈음부터 몸이 점점 적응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는 점차 운동 후에 상쾌한 기분과 함께 성취감이 몰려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7일차에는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껴지는 몸의 가벼움과 활력이 마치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난 기분을 들게 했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로부터 얼굴이 좋아 보인다, 최근에 살 빠진 것 같다 는 말을 듣게 되면서 긍정적인 피드백이 나를 더욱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14일째 마침내 내가 설정한 도전이 끝이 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과연 노력의 결과가 있었을까 하는 마음으로 체중계에 올랐습니다. 체중 계수는 크게 변하지 않았지만 몸의 탄력과 근육의 선명함이 눈에 띄도록 달라져 있었습니다. 게다가 체력이 높아져서 일상생활에도 활력이 넘치게 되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14일의 여정은 단순한 체중 감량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과의 약속이었으며 작은 성공이 더 큰 동기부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뒤로 나는 일상의 일부분으로 이 30분 운동을 자리 잡게 하였고 이는 나의 삶의 질을 크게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 맛있는 변화는 하루의 작은 습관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당신도 스스로에게 하루 30분의 시간을 선물해보세요. 그 변화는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김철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철수는 늘 바쁜 일상 속에서 물을 마시는 것보다 커피나 탄산음료를 더 자주 마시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철수는 자신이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 하루 물 섭취량을 늘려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신체 기능의 최적화였습니다. 철수의 친구 영수는 항상 맑은 피부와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사람이었는데 언제나 물을 충분히 마시고 있었습니다.
물은 우리 몸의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잖아. 그래서 충분히 마셔야 몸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어. 라고 영수는 철수에게 조언했습니다. 그제야 철수는 물이 우리 몸의 기본적인 역할을 돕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두 번째 이유는 체내 노폐물 제거였습니다. 어느 날 철수는 잦은 두통과 피로감을 느끼곤 했습니다. 철수의 어머니는 물을 많이 마시면 몸에 쌓인 독소를 내보내주는 역할을 하니까 더 건강해질 수 있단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철수는 평소에 물을 더 많이 마시기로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몸속 노폐물이 잘 제거되니 철수는 점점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체중 감량과 연결되었습니다. 철수는 결혼을 앞두고 평소보다 체중을 줄이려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철수의 약혼녀가 물을 충분히 마시면서 식사 전에 한 잔씩 마셔봐. 그러면 포만감을 느껴서 과식하지 않게 돼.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철수는 실제로 이 방법을 따라해 보았고 덕분에 체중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피부와 모발 건강 개선이었습니다. 평상시 피부 트러블이 많았던 철수는 매일 물을 많이 마신 친구들을 보고 자신도 물을 늘려 마셔보기로 했습니다. 며칠 후 철수는 피부가 촉촉해지고 모발이 건강해지는 것을 발견했고 자신감도 한층 더 상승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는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 유지였습니다. 철수는 중간에 피곤함을 느낄 때마다 인스턴트 음료를 찾기 일쑤였지만 물을 충분히 섭취하자 오히려 자연스럽게 활력이 넘쳤습니다. 물을 꾸준히 마시면 몸 자체가 더 에너지를 많이 내게 되라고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가 알려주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철수의 생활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고 그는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철수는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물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결국 마을 전체가 물을 많이 마시는 건강한 공동체로 변모했습니다. 철수는 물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준 이 모든 경험들 덕분에 매일 행복한 마음으로 물을 마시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하늘 높이 솟은 산들이 병풍처럼 둘러싼 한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만년설이 덮인 아름다운 경치와 맑은 공기를 자랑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종종 심한 스트레스를 받곤 했습니다. 이유는 이 마을이 매우 외딴 곳에 있어서 물자 조달과 교통이 매우 불편했기 때문이죠. 마을 사람들은 서울에서 떨어진 이 마을로 온갖 방법을 통해 필요한 생활용품을 꾸준히 공급받아야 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생활 조건은 장기적으로 그들에게 상당한 스트레스를 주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평화로운 마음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가장 현명한 노인인 한서 할머니가 마을 회의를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옛적에 전국을 여행하며 많은 것을 배운 경험이 있었는데 그런 경험담을 나누는 것으로 마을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마을 회관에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녀만의 특별한 스트레스 해소 비법을 공유했습니다. 사랑하는 마을 사람들아, 그녀는 말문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늘 스트레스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 존재이지만 우리가 마음먹기에 따라 그 부담은 가벼워질 수도 있단다. 내가 길을 떠나면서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은 바로 마음의 조화와 쉼의 중요성이란다. 할머니는 먼저 호흡법을 소개했습니다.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연습을 통해 심신의 안정을 찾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호흡법을 통해 혈액순환이 활성화되고 마음이 다시 평온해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간단한 호흡법은 어디서든 할 수 있단다. 나는 이것만으로도 서울의 복잡한 거리를 걸으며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었지. 그녀는 덧붙였습니다. 다음으로 할머니는 자연 속에서의 명상을 추천했습니다. 마을 근처에는 예쁜 산길이 많이 있었고 그곳에서 꾸준히 산책과 명상을 하며 자연 속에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자연 속에서의 시간을 보내면 우리 마음은 자연의 평온함을 닮아가게 되어 어느새 불안과 스트레스로부터 멀어질 수 있지요. 그녀는 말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산책을 권장했습니다. 또한 한서 할머니는 창의적 활동이 중요한 스트레스 해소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림 그리기, 글쓰기, 노래 부르기 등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활동들을 통해 마음속 깊은 곳의 감정을 해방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표현은 때로는 우리를 더 자유롭게 해준단다. 내가 젊었을 때 배운 시쓰기는 지금도 나에게 큰 기쁨이자 치유가 되었어. 그녀는 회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머니는 모든 걸 잊고 잠시 웃는 시간을 가질 것을 제안했습니다. 어리석게 들릴지 몰라도 웃음이 주는 치유의 힘은 과소평가될 수 없었습니다. 웃음은 가장 저렴한 약일지도 몰라. 나는 때때로 바보 같은 작은 일을 떠올리며 웃곤 한단다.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한참 가벼워지지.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할머니의 지침을 따라 마을 사람들은 조금씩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명상과 호흡, 창의적인 표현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나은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마을은 여전히 외딴 곳에 있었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더 이상 그곳에 갇혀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난조차 즐거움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다양한 방법들은 수많은 세대를 통해 전해지며 모두가 더욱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선물로 여겨졌습니다.